남녀 관계 어쩌고 저쩌고 얘기했는데
남녀 관계는 뭐 솔직히 뭐 성인 여자로서는 뭐 남자친구를 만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어떻게 돼서 그것까지 걸고 들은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남자 여자가 만나다가 헤어질 수도 있고 어떻게 그게 조국으로 돌아오는 그 이유가 된 듯이 원인이 된 듯이 말하는데 그거는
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음란 섹스 영화라고 하나 그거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서 무슨 심리적인 변화가 생기지 않았나 이런 소문도 또 있단 말이에요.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?
거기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제가 이제 아는 동무가 있는데 강은옥이라고 이제 음란이 아니고 그런 이런 성인 방송물 그런 건데 춤추는 거란 말입니다. 그래서 좀 짧은 옷은 입고 춤은 춥니다. 그리고 좀 그런 야시시한 옷도 좀 입고 춤추고 그러니까 관의 집에 놀래 갔다가 이제 한번 잠깐 이제 재미나니까 얼굴 이렇게 하고 뭐하니 하고 이렇게 봤던 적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한번 춤춰보라 해가지고 또 제가 조금 할 때부터 여기에 좀 그러니까 춤춘다고 그 장난삼아 기대하는 것밖에 없는데 이제 놈들이 그자들이 이제 그걸 이제 완전 날조해가지고 정말 모든 걸 좋아하는 데다 덤탱이 씌우는 막 그런 식으로 나온단 말입니다. 그리고 그게 그렇게 음란한다. 그걸 남선 법 자체에서 못하게 하는 뭐 그런 거라고도 하는데 저는 제가 한 거는 그냥 나가 춤추고 그냥 이런 거밖에 없는데 좀 호양초인데 확 왔단 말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좀 우스운 얘기도 되고 그러는데 우선 여기 국민인데 가서 또 이렇게 하나원 이렇게 절차를 밟으면 남쪽에서 여권을 주죠.
예. 예.
예. 근데 지금 이제 <laughs> 요즘 소문이 재밌는 소문인데 여기 왔대는 이 이야기가 막 들어가고 그러니까 지금 검찰에서 10년 이 영장, 이제 체포되면 10년 이제 국가보안법에 저촉된다 해가지고 지금 그런 이야기들이 좀 돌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. <laughs> 솔직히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다. 이게 그걸 듣긴 했는데 뭐 거기가 뭐 내 소국도 아니고 그리고 무슨 뭐 10년이 못 되고 1000년이 못 되고 100년이 못 되겠습니다. 다시 쳐다볼 것도 아니고 갈 것도 아닌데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
내가 생각했던 거랑은 너무 180도 다르고 그 완전 우습게 보고 바보 취급하고 거기서도 갖다가 스트레스 받고 한면을 느끼는데 더는 일자리는 없으니까 더는 안 벌어져. 거기서부터 야 정말 너무 저 어머니 아버지가 그립고 고향이 그립고 내 땅이 정말 피눈물 나게 그립단 말이야. 매일매일 진짜 술 먹고 울고 맨날 집 생각 마음은 벌써 가 있단 말이야. 이제 그러면 그럴수록 이제 그리고 한 면은 한 면대로 느끼고 아무리 제가 뭐 머렉방송에 나가서 웃고 떠들고 그러니까 그 막 웃다가 울고 저우울증까지 왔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그럴수록 그 모략 방송을 하면서 놈들이 그자들이 거짓말을 지어내는 걸 제가 직접 체험하면서 다 거짓말이구나. 그럴수록 야, 정말 집으로 가고 싶다. 개 땅으로 가고 싶다. 조국으로 가고 싶다. 막 이런 생각이 더 갈마들고 진짜 하루도 못 살겠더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남선사에 가서 더 이제 조국으로 가겠다는 생각이 더 굳어지고 신념이 특히 그 놈들이 지어내는 그 거짓말을 내가 직접 체험하면서 더 굳어진 것 같습니다.